안녕하세요, 파기름입니다. 이번 영상은 새 시즌 배치 첫판 영상이고요. 이번에도 재밌게 만들어봤으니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럼 가보자. 가보자.
게임을 찾았습니다.
들어가서
그냥 앉아서 쉬어.
해보자.
내가 해결할게.
반갑습니다.
Hi hi.
오. <laughs> 둘이 목소리가 비슷한데?
무결점 플레이.
와인 몰라. 연막 칠게.
야, 연막 치면 들어가.
눈 조심해. 항이요.
허드 망상.
Heaven.
그렇다.
Heaven 피닉스.
약 올라간다.
에? 나 뭐에 맞은 거니? 에? <laughs> 아, nice nice. Nice가 맞나? 아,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씨, 큰일 났네. 여기 사이트 안쪽으로 들어갈게요. 제트도 아직 남아있어.
뭘 어렵게.
다운. 사이트 clear.
무결점 플레이.
Nice. 좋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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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
항이요.
Nice. 사이트 없을 듯. 무리 한 번만 해보자. CT 왔어.
진짜 하나?
눈 조심해. 충전이 필요.
아, CT 하나 더. 오멘. 에, 까비. 오멘까지 싹 땄으면 딱인데.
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 CT CT. 네. <laughs> 엑스핑 조심.
킬조이 사이트.
B stay인 것 같은데.
야, 얘 많은 거 같은데?
어, 돌리자. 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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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.
아, 이거.
눈 가려라. 벽 생성.
아, 하나 빠졌다. 3차.
궁극기 준비 완료.
아, 닉스.
나 좋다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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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A heaven.
아, heaven.
헤븐 스카이.
아, 미안, sorry, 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아, 까비. 또 근데 이거 내가 킬조이 따였어야 되는데.
절야광 달성.
좋아, 가자.
아, 제트 이거 걸렸다.
커드 망상.
망상을 나한테 쓰면 어떡해. Nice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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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도망치는 게 좋을걸? 여기야.
형 있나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 어, 개쩔었다, 개쩔었다. 나 누구야, 나 누구야. 오, 씨, 나 누구야. <laughs> 그래, 난 이렇게 해야 돼. <laughs> 아, 쩔었다. 진짜 취한다. Who am I? <laughs>
장난 끝이야.
아, 오케이 오케이. 천천히 하자.
돌려도 돼, 돌려도 돼. 아니, 이 새끼는 눈을 감고 때리네. 아, 씨발. <laughs> 야, 저게 말이 되냐? 야, nice. 어씨, 못 잡을 뻔.
이거 B8 볼래 KO?
아, 메인.
네, 메인 제트.
메인 둘, 메인 둘, 메인 둘. A 셋이야.
더 잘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30초 남았습니다.
Nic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 케이오 잘한다. 야, nice. 야, 씨, 케이오 뭐야? 새끼 좀 잘해.
공수교대.
이면 공포 사운드. 아, 까비, sorry.
스카이 70.
30초 남았습니다.
Nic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열. Shut the fuck? 야, 우리 팀 다 잘하네.
메인 조심.
사이트 스카이.
메인 연막.
처치 완료.
메인의 사운드 Nice.
사이트 방사.
백사 스카이.
그것도 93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백사.
백사. 나이스.
Good good. 아, 다행이다. Retake 잘했다. 아, 이렇게 합도 맞고 팀원도 잘하고 샷도 잘 맞으면은 이길 수밖에 없습니다. 아, 좋았어.
절대 봐주지 않겠어.
영차.
와이 와이.
One under under.
조심해. 항이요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역생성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죽었네.
76.
핑 없어.
뺑 없어.
아, sorry. 아, 아까워라. 아, 해줬어야 되는데. 아, 젠장. 심장 아파. 아, 심장 존나 빨리 뛴다. 아, 너무 아쉽다. 방금 딱 해줬으면 싹 멋있는 건데. 한 번만 더 하자. 제발. 한 번만 더. 제발. 제발요. 아, 제발 한 번만 더 이기자. 제발. 부탁드릴게요. 제발요. 메인 제스타. 천천히. Nice.
브레이킹 다운.
피닉스 왼쪽.
메인 둘.
오멘다. 천천히. 닉스 A main이야.
있어.
아, 씨발 가자. 이기자.
피니시.
끝이야. 넌 죽었어. 항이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Main main main.
메인 메인.
조심하라고.
천천히 할게. Nice 다운.
나이스.
수고. 고생했어.
수비팀 승리.
고생.
아, 다행이다. 다행이다. 아, 진짜 이것이 야따. 고생하셨습니다.